거룩이라는 말이요, 어, 히브리어로는 카도시라는 단어인데 이 둘을 잘라서 어, 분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분리하여서 구분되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거룩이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우리 인간과 다른 분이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너희가 이 땅을 살지만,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 속에 구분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렇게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죠. 그것이 거룩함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멸망을 당합니다. 그 멸망을 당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거룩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께 심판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대들을 바라보면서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벨론 시대나 오늘 이 시대나 성경에 나오는 악함의 시대가 동일한 시대가 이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노아의 시대도 이 죄가 만연하여서 거룩함을 잃어버린 시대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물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계획하시죠. 당시 시대의 죄악이 얼마나 악하였는지를 보려면 창세기 사 장 오 장부터의 내용을 좀 우리가 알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는 어떤 사건이 나오는가 하면 가인과 아벨 사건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죠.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기쁘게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자 가인이 화가 나서 이 아벨, 동생 아벨을 돌로 죽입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죠? 아벨의 믿음의 그 전통을 이어가게 하기 위해서 셋이라는 셋째 동생이 태어나죠. 그래서 셋은 형이었던 아벨의 믿음의 전통을 이어서 계속하게 되어집니다. 즉 그때부터 성경은요, 창세기는 두 장, 두 분류로 나누어집니다. 창세기 사 장은 가인의 후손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죄악된 그런 가인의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고, 창세기 오 장에는 아벨의 믿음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믿음으로 살았던 셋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당시 에덴 동편이었던 놋 땅에 살면서 어, 당신의 물질 문명과 문화를 일으켜 갖고 철기 문명 시대를 맞으면서 굉장히 부유하고 강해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음란하고 악함에 물들어서 하나님 없는 그런 풍요를 누렸던 그런 자손들이 가인의 후손들이었고, 반면에 셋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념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과 함께 행했던 그런 후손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셋의 후손들이 나옵니다. 셋의 아들 중에 에노스가 나오죠. 에노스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사람이고, 에녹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 오늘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죠. 셋의 족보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바로 에녹과 노아인데, 그렇게 창세기 사 장과 오 장이 흘러옵니다. 그러다가 오늘 성경에 육 장이 나오죠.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의, 노아의 시대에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기로 작정을 하시는데 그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과 결혼을 하고 아내로 삼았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이길래 하나님께서 이 결혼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왜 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려고 그렇게 하셨을까요? 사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여러 가지 견해와 해석들이 있습니다, 신학자들의. 그런데 가장 전통적인 견해와 해석은 무엇인가 하면 어거스틴이나 루터를 통해서 해석되어진 것인데요. 거룩함을 지키고 순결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아들들, 다시 말하면 셋의 자손들, 그들이 거룩함을 지키고 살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범죄한 가인의 딸들, 사람의 딸들, 가인의 딸들과 서로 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그 거룩함이 완전히 망가져 버린 상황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지켜야 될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동화되어져서 세상의 죄악과 함께 그렇게 세상이 완전히 죄로 오염되어진 상황으로 변질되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아름다움이라는 말이요, 세속적으로 외적인 화려함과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 믿음을 지키고 살았던 하나님의 자녀들, 셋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아름다움과 세상의 화려함에 현혹되어져서 세상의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인해서 함께 온 세상이 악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 장과 오 장 그렇게 내려오다 육 장에 함께 이 둘이 하나가 되어져서 뒤섞여짐으로 인해서 육 장의 상황은 완전히 악으로 세상이 물든 상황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제는 너희가 내가 거룩한, 거룩하지 않은 너희와 함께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졌죠. 우리 인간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이 함께 만나면 함께 거룩해지면 참 좋을 텐데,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이 만나게 되어지니까 함께 거룩하게 되지 않는 쪽으로 끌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대적 상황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함을, 악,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렇게 되어지니까 세상의 죄악이 너무너무 완악해지고 편만하게 되어져서 사람의 모든 계획과 생각들이 다 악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노아 홍수의 시대가 그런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온 땅이 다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서 포악함이 가득한 시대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시대 속에 어둠이 캄캄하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 구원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노아였던 거예요. 저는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죄로 완악했던 어두운 시대에 빛, 하나님의 빛, 구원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노아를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죄악이 가득한 이 세대 속에서도 노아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도대체 노아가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 왜 노아를 부르셔서, 하필이면 왜 노아를 부르셔서 노아를 사용하셨을까요? 오늘 노아를 함께 우리가 좀 묵상하면서요, 오늘 악한 시대 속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좀 함께 깊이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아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노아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오늘 성경 팔 절 구 절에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오늘 성경은 노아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요, 노아는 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에게서 은혜를 발견했던 사람이 바로 노아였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죠. 근데 사실 이 표현은요, 우리가 영어 성경으로 보면 보다 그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But Noah found favor in the eyes of the Lord, 이렇게 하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노아는 주님의 눈 안에서 은혜를 발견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성경, 우리 성경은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지만 원래 성경의 의미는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노아는 주님의 눈 안에 있는 은혜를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타락한 시대 속에 하나님의 심판을 임하는, 심판이 임해야 될 그 상황 속에 노아는 하나님 안에 있는 은혜와 긍휼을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무엇일까요? 마땅히 심판이 임해야 될 그곳에, 심판이 있어야 될 그곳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주는 것이 은혜거든요. 마땅히 죄로 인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우리 인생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것이 은혜거든요. 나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은혜를 얻게 되어진 것, 그것이 은혜잖아요. 그죠? 노아는 죄악된 세상 속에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될 그곳이지만 심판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무조건 심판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죄악된 세상을 보시면서 육 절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한탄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죄악된 세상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께서 한탄하셨어요. 예, 과거의 개역개정 성경에는 후회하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 한탄이라는 말이요, 좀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한탄하셨습니다. 깨어지고 죄로 인해서 망가진 세상을 바라보면서 한탄하시며 근심하셨어요. 그 마음속에는 이 깨어진 세상을 심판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죄악된 세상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져 있는 단어가 바로 이 한탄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요, 하반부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백이십이라는 의미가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아의 홍수 후에 우리 인간의 연수가 백이십 년이 되어집니다. 그전에는 구백 세까지 살거든요. 그런데 이후에 노아 홍수 이후에 인간의 연수가요, 백이십 세까지 급속도로 낮아집니다. 뭐 그런 의미로 해석되어지는 백이십 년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 의미는 무슨 의미인가 하면요, 노아가 방주를 짓잖아요. 방주를 짓는 횟수를 백이십 년입니다. 노아가 산 위에 방주를 짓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심판하시면 되는데 도저히 내가 너희를 못 참겠다 하고 당장 심판하셔도 되는데 노아에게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게 하셔서 산꼭대기에. 왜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게 하셨을까요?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유예시킨 거예요. 심판을 미룬 거예요. 사람들이 그 배를 짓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죄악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죠. 우리가 당장 심판을 받을 존재가 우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심판을 유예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덧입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은혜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grace period, 은혜의 시간은요, 지속돼, 계속되지는 않아요. 때가 되면 문이 닫힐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가 되면 심판이 임하는 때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은혜로 기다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노아는요, 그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눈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계신가요? 사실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사람들이 다 우리거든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셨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 믿음의 눈이 열려주셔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셔야 돼요. 악한 세상이지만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노아의 이야기가요, 성경을 읽다 보면요, 늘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노아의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는가 하면요, 노아가 홍수가 끝나고 나서 농사를 짓고 그곳에서 얻은 포도로 포도주를 만들다가 그 포도주를 흠뻑 취해서 벌거벗고 자다가 그렇게 창피한 모습으로 노아의 이야기가 끝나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그 대믿음의 사람, 그 놀라운 노아, 노아가 이렇게 창피하게 성경이 끝난다고? 이렇게 좀 이해되지 않나요? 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해가 안 됐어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노아 홍수가 끝나고 무지개가 딱 비춰지고 무지개 언약을 가지고 딱 끝내버리면, 야, 노아는 역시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박수치며 끝낼 텐데, 노아의 끝장면이 참 안타까워요. 술 취해서 발가벗고 아들이, 아들한테 창피하고 조롱당하는 이야기로 끝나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노아가 술 취해서 바지를 벗고 그렇게 누워있는 모습을 본 사람이 누구죠? 함이에요. 둘째 아들 함이었는데 함이 그 모습을 보고 와서 형들 또 동생에게, 셈과 야벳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아버지가 창피하게 술 취해서 발가벗고 아유 창피해 막 조롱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이 야벳과 셈이 어떻게 하죠? 셈과 야벳이 어떻게 하죠? 조용히 뒷걸음쳐서 들어가서 아버지의 부끄러운 하체를 덮어줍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이죠? 덮어주는 것이 은혜거든요. 노아의 이야기는 사실은 그래서요, 은혜로 시작해서요 은혜로 끝나는 이야기예요. 그 믿음의 사람 노아도 실수할 수 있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덮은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요, 은혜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덮기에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다윗이요, 시편 삼십사 편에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다윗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맛보아 알았던 사람이거든요. 추상적으로 알았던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누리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에요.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축복하기를, 사랑하는 우암교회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축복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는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이요 완전한 자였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구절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이다 이 말이요, 흠이 전혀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의라는 단어가요, 어, 히브리어는 차디크라는 단어인데, 이 차디크라는 절대적인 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행동을 묘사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흠이 없으신 분이시죠. 예수님은 절대적인 의로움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노아는 그런 절대적인 의를 가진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처럼 연약하고 우리처럼 부족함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이 말도 똑같은 의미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흠이 많은 사람이지만 악한 시대 속에 다른 사람들은 다 악에 물들어서 죄악된 삶을 살지만 그는 죄악된 세상과 구분되어져서 의롭게 진실하게 살려고 날마다 몸부림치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노아를 의롭게 여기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악한 시대에 노아의 삶을 가장 잘 보여주는 단어가 한 절 있, 하나 있습니다. 팔 절에 나오는 그러나라는 단어예요. 세상은 다 악하지만 그러나 노아는 반대의 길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다 죄악에 물들어서 죄악의 길을 따라가지만 그러나 노아는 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쳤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죄악된 세상을 본받지 말아라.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의 삶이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의 죄악을 카피하거나 복사하지 않고 거룩하게 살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러나입니다. 그러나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노아는, 세상은 다 악하지만 그러나 노아는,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 다니엘은 이 탁월한 그러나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오잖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그곳에서 화려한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은 바벨론의 왕궁에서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길들이 활짝 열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어떻게 하죠? 결단을 합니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왕의 진미가 있지만 아마 그곳에 끌려왔던 다른 포로들은 왕의 진미를 먹으면서 화려하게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십 대의 다니엘, 십 대의 다니엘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그죠? 눈앞에 맛있는 뷔페가 차려져 있어요. 막 보통 십 대들 같았으면 식사 시간입니다, 정신없이 달려와서 막 허겁지겁 먹을 거예요. 다니엘은 그러나 그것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단을 합니다. 그러나의 신앙이 있었던 것이죠. 이후에 우리가 잘 알듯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신상에 절하라고 하죠. 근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어떻게 하죠? 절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절하지 않겠다. 다른 사람들이 다 절하지만 그러나 나는 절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가 풀무불에 던지더라도 나를 구원해 낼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 그러나의 신앙인 거죠. 여러분, 그러나의 신앙에 반대되는 신앙이 있어요? 그래서 신앙이에요. 세상이 악해서 그래서, 아, 저 사람도 나쁜 짓 하는데 그래서 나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요, 그래서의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나의 신앙이 되어줘야 돼요. 악한 시대 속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진실하게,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의 신앙의 삶을 살면요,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습니다. 그러나의 신앙의 삶을 살면요, 세상 사람들이 야, 너 왜 이렇게 분위기를 깨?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요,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진실하게 세상과 다르게 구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렇게 그러나의 삶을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져요. 오늘 노아의 마지막 모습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요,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 셋의 후손들이 쭉 이야기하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순교자였던 아벨의 뒤를 이어서 믿음의 후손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져 있는데 에노스가 나오고 게난, 말랄렐, 에녹, 므두셀라, 노아 열 명의 이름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그 열 명 중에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인물은 딱 두 명밖에 없습니다. 누굴까요? 노아와 에녹이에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만 모두가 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아니, 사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삶을 사는 사람들은 몇몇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왜일까요? 동행은요, 지속적으로 함께 걸어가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동행은요, 여정입니다. 한 번 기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지속적인 날마다 삶이 있는 것이 동행이에요. 주일날 한 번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동행이 아닙니다. 동행은요, 우리 일상의 매일의 삶 속에 함께 걸어가는 것이 동행이죠. 이 자리에도 함께 예배 드리지만 어떤 분들은요, 일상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주일만 와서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동행을 위해서 참 중요한 것이 있어요. 긴장하는 거예요. 걸음을 맞춰서 함께 가야 되거든요. 주님 가시는 걸음에 우리가 발을 맞춰서 따라갈 때 동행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은 저 앞에 가고 한 사람은 저 뒤에 가면 동행이 아니에요. 그죠? 동행은 언제 가능할까요? 그분의 뜻에 우리의 삶을 맞추며 시작할 때, 그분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할 때, 거룩함으로 살아가기 시작할 때, 그때 동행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삶 속의 최고의 축복이 뭔지 아세요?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노아 생각해 봅시다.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뭐 일주일 하라 그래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백이십 년 동안 날마다 산에 올라가서 막 방주로 지었어요. 중간에 하기 싫지 않았을까요? 포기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사람들이 막 조롱하지 않았을까요? 아유, 저 노아 바보 같은 놈, 저 산에다가 뭐 저 배를, 배를 짓고 있어? 막 사람들이 손가락질하지 않았을까요? 외롭지 않았을까요? 고독하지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백이십 년 동안 멈추지 않고 방주를 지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이에요. 자, 어렸을 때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라는 찬양이. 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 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 높은 산 꼭대기에다 배를 짓는다. 그 다음 가사가 뭔가 하면 이렇습니다. 앞집에 김서방, 뒷집에 박서방, 모두가 반대하여도 하나님 말씀 따라 배를 짓는다. 이런 노래예요.
사람들이 다 반대해도, 사람들이 다 비웃고 조롱하여도 노아는 묵묵하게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의 길을 놓지 않고 걸어갔어요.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었기 때문이죠. 그죠? 저는 축복하기를, 사랑하는 우암교회 성도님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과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한 시대를 살아가지만 함께 악에 뒤섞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진리 가운데 거룩하게 노아처럼 그러나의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러나 노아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노아 대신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김종경 목사는, 그러나 누구누구 장로님은, 그러나 누구누구 권사님은, 그러나 누구누구 집사님은, 그러나의 삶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